근데 저 이거 해보고 싶어요. 이거 어제 추천받았거든? 이거 벌써 웃김. 이모지 보고 얼불춤 맵 맞추기. 이거 꼬라지 마 이거. 얼음, 얼음 불춤. 이게 춤이야? 스무 개. 아, 근데 스무 개, 스무 개밖에 없어? 한 오십 개 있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시작. 이거 바나나 우유. 이거 너무 쉬운데? 여기서 잠깐, 왜 바나나 우유일까요? 이 맵의 제작자인 한가지님이 맵 클리어 공약으로 꼴랑 바나나 우유 한 개를 걸었는데 맵 이름이 읽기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사람들이 바나나 우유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사람이 걷고 있어. 걷고 있는데 중간에 나눠져 있거든요? 거울? 아니 거울 아닌데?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씨. 이거 뭐야? 도플갱어? 이게 왜 도플갱어야? 해봐. 도플갱어. 진짜네? 잘못 만들었어 이거. 아래 망치. 아! 이거 알았다. Under construction. 어? <laughs> 이게 오답. 이거 맞았죠 이거는? 이거 맞은 거예요. 이거 뭐야? 힘 힘 힘. 근육 근육 근육. 팔팔팔. 어? 어? 근근근. 어? 이거 뭐야? 이런 맵이 있어? 근데 뭔가 똑같은 단어 세 글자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손. 근데 근육 생긴 거 봐. 존나 웃기게 생김. 자세히 보니까 달팽이처럼 생겼는데요? 근육이? 아, 멀티암. 아, <laughs> 아, 멀티암. 아씨. 아, 맞네. 불! 이거 인페르노? 인페르노 같은데? 인페르노. 음, 정답. <laughs> 이거 뭐야? 헤헤헤. 헤헤헤, 뭐야 이거? 아! 헤헤헤. 이거 히히히다 이거. 아이씨. 해피였어. 이게 히히히가 아니라고? 히히히 웃고 있잖아. 히히히. 뭐야 이거? 너 삼각형? 너 세모? 너 도형? 너 삼각형? 이거 아예 감도 안 잡히는데? 뭐야 이게? 니세모노? 니세모노? 아이씨. 진짜 이거 만든 새끼 개 패고 싶네. 이건 쉽죠? 시카다. 시카다 삼삼공이. 이게 오답이야? 그냥 시카다라고 적을걸. 아, 아 이건 쉽다. 퍼플 팔라스. 이건 쉽다. 이거 뭘까? P 피피 브레이커? 이거 피피 브레이커 아님? 오케이. 아니 근데 다 유명한 거밖에 없네. 뭐야 이거? 달문, 문문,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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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문, 문곰, 문? 어? 아 그 밀크문? 아, 아닌데? 아, 그거 아닌데? 이거 뭔데? 루나 게이트웨이? 아이씨. 아, 근데 이거 생각, 이거 잠깐 머릿속에 생각나긴 했는데 노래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 아, 뭐 일단 이거 억짐. <laughs> 이건 뭐야? 아니 이게 뭔데? 뭐야? 기도 달려. 기도하고 달리고 있어. 그럼 이거 뭔가 뭐야? 이거 뭐야? 이게 We Want to Run이라고? 아니 야, 억지로 만들 거면 We Want to Run을 넣지 마. 아니 <laughs> 솔직히 이해는 돼. 개짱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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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시멈 블래스터인가 이거? 뭔가 맥불밖에 떠오르는 게 없는데? 운석? Meteor? Meteor Breaker 그런 건 없잖아. Meteor Burst? 맥불 아니면 맥시멈 버스트 같은데 이거? 근데 맥불이겠죠? 블래스터. 아 이게 뭔데 이게! 그냥 모르는 맵이 나옴. 센즈. 어... 이거 템페스트죠 이거는? 템페스트. 오케이. <laughs> 이건 뭐야? 고스트? 아 고스트. 뭐야 이거? 오는데? 어? 뭐지 이건? 이거 뭐야? 아 이거 마, 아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뭐지? 아씨 모르겠는데? 아니 생각나는 게 없지. 지금 머릿속에 아예 생각나는 게 없는데? 이거 뭔데요? 아 크라이. 아 진짜 개빡친다 진짜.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이거는 쉽죠? 어? 이거 뭐지? 토끼. 토끼 택배. 아! 아! Little Rabbit and Deliverance? 어! 맞았다. 이건 뭘까요? 님들아? 이거 뭘까요 이게? 내려가. 노래가 내려가. Down? Down song? Drop down? 아니겠지? 뭔가 아닐 것 같아. 아니 드랍 다운 아니야 이거. 음... 일단 뒤에 이거 송일 거 아니야 송. 이거 백 퍼센트 송이야. 이거 송이 아니면 뭔데? 비트? 그래 비트 정도가 있겠네. 아! 폴른 심포니. <laughs> 아니 근데 심포니는 아니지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심포니. 아, 이거 억까야 이거. 아 이거 그거 Can you hear me? 아 맞아. <laughs> 열여섯 개 맞히셨습니다. 상위 이 퍼센트인데? 아 근데 이거 어렵다. 생각보다 존나 어렵네. 아니 막상 생각나는 게 없어. 막 진짜 개유명한 거 말고 좀 애매한 것도 있어가지고 쉽지 않은데? 딴 것도 있나? 이거 말고 사진 보고 맵 맞추긴 너무 쉽다. 이건 너무 쉽다. 그림 <laughs> 그림 그림 보고 얼불춤 맵 맞추기. 근데 이거 못 맞추면 이상한 거 아니야? 내가 아는 맵이면 그냥 다 맞출 거 아니야? 이거 이천이십이. 쉽네. 어? 좀 어려운데 이거? 어? 아니 저런 배경이 있어? 좀, 좀 뒤에서 봐봐.
좀 찡그려서 보면은 아씨, 안 보이는데? 아, 그림 개못 그렸어. 뭐야 이거? 아이디 풀마라고 이게? 아, 아니 이런 구간이 있었어? <laughs> 근데 저 이거 맵을 잘 몰라요. 아, 억지는 아니지. 이거는 그거죠. 아, 맞다, 이것도 깨야 되는데. 이거 이씨, 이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만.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아씨, 이름 뭐지 이거? 아, 이름을 까먹었어. 그 그 그 그 노래 긴 거 그 그 그 그 그 이백삼십짜리. 아, 아, 그, 아, 그, 아, 모르겠다. 아, Witch of the Hollow? 아, 이게 오답이래. S 빠져가지고. 뭐야 이거? Secret boss. 아, 이거는 그거다. The limit does not exist. 이건 쉽다. 이거 뭐지? 마법진을 표현한 것 같죠? 이거 메간투스? 어, 라플레시아처럼 생겼는데? 근데 메간투스도 이런 거 있지 않나? 근데 메간투스는 저렇게 위아래 이게 있나? 라플레시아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아, 맞아 맞아. 아, 이거는 이름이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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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좀 찡그려서 보면은 아씨, 안 보이는데? 아, 그림 개못 그렸어. 뭐야 이거? 아이디 풀마라고 이게? 아, 아니 이런 구간이 있었어? <laughs> 근데 저 이거 맵을 잘 몰라요. 아, 억지는 아니지. 이거는 그거죠 . 아, 맞다, 이것도 깨야 되는데. 이거 이씨, 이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잠깐만. 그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아씨, 이름 뭐지 이거? 아, 이름을 까먹었어. 그 그 그 그 노래 긴 거 그 그 그 그 그 그 이백삼십짜리. 아, 아, 그, 아, 그, 아, 모르겠다. 아, Witch of the Hollow? 아, 이게 오답이래. S 빠져가지고. 뭐야 이거? Secret boss. 아, 이거는 그거다. The limit does not exist. 이건 쉽다. 이거 뭐지? 마법진을 표현한 것 같죠? 이거 메간투스? 어, 라플레시아처럼 생겼는데? 근데 메간투스도 이런 거 있지 않나? 근데 메간투스는 저렇게 위아래 이게 있나? 라플레시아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맞나? 아, 맞아 맞아. 아, 이거는 이름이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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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 그 노래인데? 이거 이름이 뭐지? 아, 그 씨. 아, 뭐야 이거? 아, 아, 뭐였지 이거? 아, 아, 뭐지 이거? 이거 단어 두 개인데? 단어 두 개짜리 아닌가? 아씨, 모르겠다. 아, Rave Girls. 아, <laughs> 아 맞아. Rave Girls. 아, 제목 존나 어렵네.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아, 이건 쉽죠? 니세모노. 이거 이천이십사. 쉬운데? 쉬운데? 페랄. 쉬운데? 어, 이거 이름 뭐더라? 까먹었어. 잠깐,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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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elstrom. 이거 뭘까? <laughs> 이게 뭐지? 처음으로 뭔지도 모르겠는 맵 나왔다. 어, 어디서 봤는데, 근데? 본 거 같은데? 일단 배경이 무지개야. 아이씨, 이거 박, 이거 박자가. 이거 질주야, 뭐야, 이거? 아니, 뭐, 토끼, 토끼랑 뭐, 소용돌이 같은 것도 안 그려놨어, 이거. 개대충 그렸네, 진짜. 뭔 맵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뭔가 낯이 이거. 이천이십삼이라고, 이게? 야, 맞으면 어디인지 보자. 맞네? 이거는 못 그렸다! 이거는 존나 못 그렸다, 이거는. 아씨. 이건 때려야 돼. 아, 이건 쉽죠? 시프터. 아, 이거는, 이것도 쉽죠? 머신건. 저 뒤에 저 동글뱅이 머신건 이라고 치면 오답. 스바. 이거, 이것도 쉽죠? 이천이십일. 아, 이것도 쉽죠? R. 아, 이것도 쉽죠? E. 아, 이거 쉽죠? 인페르노. 아, 이것도 쉽죠? 폴른 심포니. 아, 이것도 쉽죠? 고테익스.
아, 이것도 쉽죠? 멀티함. 이게 오답이라고? 아, 이것도 쉽죠? 비밀 인형극. 투야! 아이씨. 아, 이것도 쉽죠? 이거 이거 그거 아닌가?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하면서 팔 키 존나 갈기는 맵 아니야 이거? 밀리언 피피라고? 근데 근데 아닌데? 이런 게 이런 게 있나? 개대충 그려가지고 모르겠어. 네프로 밀리언 피피 맞는 것 같은데? 밀 피피. 아, 씨발 스타테일이야? 아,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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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마법진 이렇게 생겼냐? 뭐야 이게? 나 이런 맵 처음 보는 것 같은데? 피자라고요? 미. 진짜 개못 그렸다 진짜. 아, 이거 코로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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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스핀 때문에 헷갈렸는데 이거 템페스트야 이거. 이건 뭘까요? 중간에 뭔 대창이 있는데? 이천이십오네. 근데 여기가 어디지? 이천이십오인 건 알겠는데 여기가 어느 부분이지? <laughs> 뭐 봐도 모르겠음. 이거는 이건 스볼제다. 뭘로? 기 <laughs> 그림 꼬라지. <laughs> 그냥 뒤에 꽃 그려놨어, 꽃. 그거잖아, 블루크류. 크류. <laughs> 상위 고파입니다. 이거 솔직히 이거 다 맞춘 거예요. 이거 틀린 거는 스펠링 막 맨 뒤에 S 하나 빠지고 그래가지고 틀린 거임. 하나만 더 해볼까?